연습문제 144번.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두 직선, 요 직선에 대해서 각각 대칭일 때 A, B, C, D의 값을 구하라. 그러면 유리함수는 대칭점, 즉 점근선 x는 1, y는 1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대칭점 1, 마이너스 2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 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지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기울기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되니까 y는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돼서 따라서 y는 x 마이너스 3 될 것이고, 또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다가 기울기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되니까 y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 돼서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A가 b보다 크니까 a는 1, b는 마이너스 3, c는 마이너스 1, d는 마이너스 1 돼서 a 2b니까 마이너스 6, c 마이너스 3 되니까 마이너스 3 돼서 답은 마이너스 9.